석유화학 업체들이 올해 이 분기 최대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. 일회용품과 의료용품, 가전 등의 수요가 크게 느는 등 코로나 특수 덕을 톡톡히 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자세히 알아봅니다. 김정연 기자.
네, 김정연입니다.
우선 금호석유화학부터 보죠. 이 분기 실적 얼마나 좋았습니까?
네, 금호석유화학의 올 이 분기 영업이익은 일 년 전보다 오백이십칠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칠천오백삼십칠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사상 최대 실적인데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 칠천사백이십이억 원보다도 많은 수치입니다. 매출은 이조 천구백구십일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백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금호석유화학은 일회용 장갑 소재인 엠비라텍스 수요가 늘고 경기 회복으로 타이어용 고무 수요도 늘면서 합성고무 사업이 호실적을 이끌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자동차와 가전 완구와 일회용품 수요가 증가하면서 합성수지 사업의 수익성도 개선됐습니다.
또 다른 석유화학 빅포 중 하나죠. 롯데케미칼 이 분기 실적은 어떻게 나왔습니까?
네, 롯데케미칼은 올 이 분기 영업이익이 오천구백사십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해 이 분기보다 천칠백사 점 오 퍼센트 수직 상승했습니다. 매출은 사조 삼천오백이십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친환경 위생소재와 식음료 용기 등 수요가 늘면서 기초소재 사업이 실적을 견인했고요. 전자가전 등 전방산업 수요도 증가하면서 첨단 소재 사업의 수익성도 확대됐습니다. 이동통신사 중에서 가장 먼저 실적을 발표한 엘지유플러스도 신사업 성장을 바탕으로 올 이 분기 매출 삼조 삼천사백오십오억 원, 영업이익은 이천육백팔십사억 원을 기록해 호실적을 보였습니다. SBSBiz 김정연입니다.